자, 옥수수를 지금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자, 옥수수를 맛있게 쪘죠. 색깔만 봐도, 자, 지금 건지입니다. 음, 음. 자, 우리 전통적인 방법으로 옥수수를 맛있게 찌는 방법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사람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어, 다들 뭐 찌는 방법이 틀린데요. 저희 괴산대학찰옥수수 나오는 본고장에서 제가 옥수수 장사를 이제 오 년 차 하고 있는데, 아, 오 년 차 하면서 제가 느낀 노하우, 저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한번 옥수수를 맛있게 찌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국물이 이렇게 노랗죠. 이게 그 옥수수가 이제 우러난 거고, 음. 자, 이게, 음, 요거는 이제 금방 건진 거. 자, 그렇다면은 제가 옥수수 맛있게 찌는 방법, 노하우를 한번 공개를 합니다. 자, 옥수수를 찔 때, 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물하고 옥수수하고 같이 넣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 그래도 틀린 건 아닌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팔팔 끓여서 그 다음에 끓인 다음에 옥수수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옥수수 대궁에 옥수수 먹다 보면 왜 물이 막 떨어지잖아요. 짧은 시간에 끓을 때 딱 넣고 한 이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탁 꺼내면은 여기서 물이 안 떨어져요. 그리고 맛이 더 산뜻해. 꿀팁 하나. 두 번째, 넣을 때요, 옥수수 수염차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넣을 때 이렇게 옥수수 수염과 이 대궁 있잖아요. 이렇게 한 거. 이거를 같이 넣고 삶으면은 물이 이렇게 옥수수 수염차처럼 진하게 우러납니다. 이거 마셔도 좋아요. 이게 바로 옥수수 수염차거든요. 자, 사람에 따라서 아무것도 안 넣고 순수하게 옥수수 맛을 느끼는 사람은 아무것도 첨가를 안 하고 요대로 끓이는 사람이 있고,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장사를 하다 보니 그래도 옥수수가 좀 짭조부리하고 그 다음에 또 달짝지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넣는 게 소금하고 뉴스가하고 넣습니다. 그러면은 짭조부리하고 새콤달콤한 옥수수가 아주 있죠. 자, 가정에서 드실 때 그냥 그 순수한 맛을 즐기기 위해서는 그냥 아무것도 첨가 안 하고 이제 찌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 저렇게 옥수수 수염과 저 껍질을 살짝 넣어서 옥수수 수염차를 만들어 다음에 팔팔 끓인 다음에 옥수수를 투하하면은 아주 맛있는 옥수수가 됩니다. 자, 괴산 대학 찰옥수수 정말 맛있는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얘가 얘가 뭐냐면은 오랫동안 어, 보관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껍질이 말랑말랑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오랫동안, 아니, 껍질, 그렇죠. 껍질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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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말랑말랑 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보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작업하는 현장을 이제 보여드린다면은 이렇게 이제 옥수수를 무지막지하게 새벽에 가서, 새벽 대바람에 가서 따왔잖아요. 근데 정말 힘든 것이, 아, 오해받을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어떤 거냐면은 이 옥수수 중에서 여기 이 속을 까보지 않고 어, 옥수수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옥수수 장사 오래 하다 보면 딱 만지면은, 아, 이거는 어, 좀 덜 여물었어. 이거는 좀 뭐 했어. 이런 걸 느껴지는데, 아, 괴산대 대학 찰옥수수를 드시고 이제, 아, 새끼들 말이야 욕하는 사람들이 어, 있는데, 그분들이 왜 그러냐면요. 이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이제 일손이 없어서 이렇게, 에, 어, 혼자서 하시는데 외국 사람들을 쓰는 경향이 많아요. 지금 오늘도 지금 백오십 박스를 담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혼자서 언제 저, 저렇게 작두질하면서 담어? 그러니까 외국인 근로자를 쓰면은 아무리 잘 시켜도 그 사람들이 이걸 잘 못해. 그래서 어, 더러는 좀 시원찮은 게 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전문가들은 딱 만지고 금방 저렇게 빼놓잖아요. 저렇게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저건 이제 비품, 삶을 때 보너스를 주는 걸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참 이게 옥수수가 힘든 것이 보관이 어려워서 하루 지나면, 이틀 지나면은 먹기가 좀 곤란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어, 지금 괴산에서는 황금찰 옥수수를 이제, 어, 시험 재배하고 있는데 아마 내년 정도 되면은 이 대학찰의 그 후속파, 후속파로 그래도 좀 보관이 용이한 황금찰 옥수수가 나올 겁니다. 그때를 기대하시고, 이제 서른 개 들어가는데 저렇게 하나는 보너스를 받죠. 참 시골 인심이 이렇게 넉넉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올해는 뭐 좀 올랐다고, 가격이 올랐다고 뭐라 뭐라 하지 마시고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농가에 올해는 기온차도 심했지만은,
예. 뭐 어머님은 더 좋구만 뭘.
아, 심했지만 일손이 없어요.
아, 안녕하세요.
일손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일 년 사이에 완전 됐으니까.
그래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으니 이해를 하시고 그저 맛있게 드세요.
아예 그렇게 만들어놓고만 그게 나아.
어떻게? 요렇게 옛날 생각하면서 하모니카 불면서 옥수수 먹어본 기억 있으시죠?
이쁘잖아, 멋있잖아.
조금 삐뚤삐뚤, 아, 이거는 먹기용, 시식용으로 제가 이렇게 한 건데, 이거 갖고 하모니카 불면서 옥수수 먹어보면 옛날 추억도 어, 소환이 되고 맛도 그윽해지고 아주 좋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옥수수, 괴산 대학찰옥수수 기억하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옥수수를 잘 까는 방법 한번 시범을 보겠습니다. 전문가들. 자, 시작.
한 번, 가운데, 세 번, 짝.
잡고 당겨. 어, 어, 가운데를 짝.
이렇게 해서 네 번이면은 이렇게 짝.
응. 끝, 끝. 어.
왜 그러냐면 처음 까는 사람들은 두 번 하면 안 돼.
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래야 여기 끝이 안, 안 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이게 끝이 안 나게.
처음 하는 사람.
응. 자, 해봐. 아,
두 번 해도 되는데.
뭐가 네 번이야, 세 번을 까야 되는 거지.
네.
다시! 봐봐라.
아, 그래, 사, 우리 옥수수 장목반장님, 앉아, 앉아서 까, 앉아서.
봐봐. 앉아서 까기는 뭐, 씨, 세 번에 딱 끝내야 돼, 봐.
어, 알았어. 어, 해봐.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아, 그렇게, 어.
그렇게 하는데 초보자들은 나, 내가 하는 것처럼 처음에.
아, 그럼 초보자들이 다 채, 초보니까 다시 한 번, 한 번만 더. 어, 초보자들.
초보자들은 왜 그러냐 그러면 다 꺾어버려, 뒤에를.
어, 한 번, 어, 두 번, 어, 세 번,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 요거를 해, 이렇게. 이러면 힘도 덜 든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이렇게.
자, 옥수수 깔 때 이렇게 까면 쉽습니다. 껍질 벗길 때 사람들이 말이야, 친구야, 너는 밤에 껍질을 잘 벗기지?
아, 안 되네.
옥수수 껍질을 잘 벗겨야 돼.
아, 이거 왜 이래? 내가 못 살아, 하여간 내가.
하여튼 못 살아. 잘 까. 자, 옥수수는 이렇게 깝니다. 그리고 아, 요즘에는 <clears throat> 저렇게 자루로 옛날에는 이제 택배를 보내는데 저러면 이제 비싸기도 하고 이렇게 박스에 담아서 보냅니다. 택배 분들이 힘들잖아요. 그걸 감안해 주세요. 이렇게 택배 짐도 좋게 싣고 하기 좋, 좋으니까. 자, 괴산 대학찰옥수수 뜨거운 여름에 이렇게 팍팍 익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옥수수 값을 비싸다고 말했어요. 이 폭염 속에 와서 옥수수 한번 잘라봐. 비싸다는 말이 나올까? 아, 죽겠어요. 땀이 줄줄 줄줄줄 흘러. 아, 한 바퀴 돌았는데 대단하죠? 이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게 농산물이죠. 이 옥수수 하루만 늦어도 익어버리잖아요. 일손 구하기 너무 힘들어. 아, 오늘은 태국 여성들 이렇게 와서 일을 하시는데, 아, 역시 이분들은 손보다는 입으로 일을 더 잘하는 것 같아. 아, 때 밀려. 아, 때 밀려. 옥수수 비싸다고 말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잡수세요.